시인 삼봄입니다. 오늘은 이순자 시인의 신년의 기도를 삼봄의 목소리에 담아서 사랑하는 벗들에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신년의 기도, 이순자. 나를 어제처럼 살게 하지 마시고 어제와 함께 살게 하소서. 어제와 함께 내일의 걱정 대신 오늘 지금 여기에 집중하게 하소서. 내게서 떠나는 것들이 조용히 문지방을 넘게 하시고 다가오는 것들을 가만히 받아 안게 하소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같은 무게로 살게 하소서. 이순자 시인의 신년의 기도라는 시를 기도시집 당신의 그림자 안에서 빛나게 하소서, 이문재 시인이 엮은 어, 기도시집에서 골라봤습니다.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기도함으로써 우리 자신이 구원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런 문장도 뒤에 있는데, 새해가 다가오고 있어서 신년의 기도를 한번 낭송에 담아보았습니다. 음, 아주 개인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laughs> 성당에 가서 예비신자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신부님께서 기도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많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듣는 거다. <laughs> 대화 같은 것인데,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과 같은 게 기도인데 어, 어떤 말씀을 하시나 잘 들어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오늘도 침묵 가운데 신이 있다면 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삼봄이었습니다.